안녕하세요 여러분, 셰리티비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왜 이 자리에서 찍게 되었냐면 어, 제가 구독자가 열여섯 명밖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계속 찍다 보니까 어, 구독자가 뭐 많으면 계속 찍는데 구독자가 계속 적고 제가 좀 재밌게 하고 싶으면 재밌게가 이게 안 올려지니까 계속 그러니까 되게 좀 불편해져요 마음이. 어, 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유튜브를 이제 그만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구독자를 많이 눌러주셨다면 제가 진짜 했을 텐데. 네, 일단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이제 관두려고 합니다. 정말 죄송드리고, 죄송드리고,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의 마지막이에요. 자, 여러분 이걸 진짜 믿으셨다면 대박이고요. 네. 어, 사월 십구일이 만우절이잖아요. 만우절 특별 어, 동영상으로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네, 여러분 그러면 저 유튜브 계속해요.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저 유튜브 계속합니다.